네네.
어? 조금만 붙이면 딱 좋겠다 이거. 오, 딱 좋다.
딱 좋네. 네.
이거 끝나면 살짝 저기 돌려주고 이렇게 하겠다.
아,
지금 병더러까지 딱 보여. 너무 옷을 가까이.
병들 화이팅! 이 서브도 한번 해줘. 밑으로 넣는 거. 어? 이거도 밑으로 알지? 깜짝 놀라잖아. 깜짝 놀라게. 바람이 불어가지고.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좋다! 좋다!
아유. 나이스 나이스. 잘했어.
너무 이게
중간에 멘탈이.
예, 아우 이게 진짜 멘탈 흔들리니까.
우리도 괜찮은데?
오, 나이스다.
서브 잘 들어갔어.
서브가 좋으시다.
서브. 더블.
아, 던지면
아까 진짜 저는 엄청 짧게 이렇게 잘 들어왔다 싶은 거였거든요. 근데 아웃.
아웃이야.
여기가 깜짝 놀랐어요.
아니, 회장님 잘 치시네.
이게 막걸리 한 잔 드시고 오셨는데.
회장님 잘 치셔. 응.
아, 전이 안 돼. 네, 전이 안 돼.
우리도 포야.
저분이 정말 아까 전에 그
소리 지르더라.
소리 지르는 저분이죠. 아, 저분이. 뭔가 그 저희끼리 칠 때랑은 달라요. <laughs> 달라.
<laughs> 느낌이 달라?
느낌이 달라요. 이게 참 신기한 것 같아요. 대회가.
라라라라.
제가 대회 나가보니까 대회에서 가장 어려워하는 게 사실 큰 공이란 말이에요. 근데 옆에서 사실 공을 다 띄우시는 로브 서브 치시잖아요. 우리가 되려 이런 대회에서 어떻게 수 있어요? 왜냐면 사람 심리가 보면 막 후리고 싶단 말이에요. 근데 에러가 많이 나와요. 와, 진짜 완승이야.
저 넘었어요. 잘하는 공이 오자마자.
좋았다.
들어, 들어.
야, 또 봤어.
아, 떨었어. 안 됐어.
이거 아니야? 아니, 이것도 운동이지.
저거 못 넘기가
<laughs> 진짜 긴장했어. 긴장해서.
이게
아,
이라고.
긴장해.
들어, 들어.
형 어때요?
200 3 3방.
깜빡?
아니 아니 0 0 3. 내려가 봐.
화이팅!
그래. 03이야?
바람, 바람.
한 게임 더
이거 따면 몰라.
해야 되지 않을까요, 근데?
이거 따면 몰라요.
하시는 게 한 게임이라도 하시는 게 그렇죠.
이거 따면 모른다고.
신선이라도 여기서 근데 잘하면 안 시킬 수도 있어서. 그렇죠. 원점은 안 시키죠.
아니 예선은 다 안 돼.
다요? 아, 다 안 돼요.
이게 바람이 이렇게 부니까 저쪽은 세게 치면은 생각보다 좀
아니 얼마든 쭉 나가는 거야.
아까는 안 나갔어요, 진짜.
<laughs> 씨, 나 물이 들어와.
진짜 딱 들어오고 떨어져 엄청 빨리 오는 거야.
다 떨어져, 다 떨어져. 맞아.
거기서 약간 매치 잡고 그럴 때.
거의 이런 식이야.
나이스! 모른다, 이거 이제.
똑같은 날가?
아까 지금
그래서
우리의 병더러 같은 거. 야, 나가면 되잖아. 들었어! 좋아!
잘했어.
좋아!
Nice, nice, nice.
오히려 안 들어가, 안 나가네.
오, 맞다.
아, 교환 형이 잘하고 있어. 한 게임 들어간 것 같아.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오히려 살려줘.
터치 주면 안 돼.
좋아, 좋아.
이거 잡으면 모른다.
진짜 근데 저 트레이닝 해봤잖아. 진짜 짬은 진짜 못해도 기본이다 보니까 이게 분위기 싸움이
점프 그렇지. 맞아. 멘탈이랑 이제 흐름.
그냥 딱
아까도 우리가 4, 4-0에서 4-3 쳐 너에서 못 끊었으면 졌어.
졌어, 졌어. 어떻게 해서 우리가 또 잘 돼가지고 졌다.
응, 응, 응.
운도 좋고.
끊어줘서 그나마.
그러니까. 아, 서로 네가 꺼내줘, 네가 꺼내주고 나도 형이 좀 꺼내줄 수 있다 했는데 형은 아 이게
아까 너가 그 발리 너가 한 두 개 정도 이거 했잖아.
근데 이게 근데
오씨, 이거 아씨.
그거를 약간 못생기죠.
근데 이제 너가 그게 에러를 하니까 계속 너한테 그 앞으로 던져주게 담그는 공을 주는 거야.
어, 어.
어. 그 사람이 기가 막히게 알고 있지.
맞아, 맞아.
잘 친다.
아, 나이스다.
아유, 못 넘겼다, 못 넘겼다.
스매시 잘 때리시네. 대화를 하고 있어.
엄마들이
대화하지 말라 그래. 어떻게 했어요? 이겼어요?
아, 우리 졌지.
잘해, 거기.
다 끝났어?
끝났어. 팀으로? 2로 가는 거예요?
어. 화이팅! 이거 볼 게 있다고 뭘 찍어?
이게 그냥 자기 보고 싶으니까 이제.
<laughs> 어? 뭐 볼 게 있다고 뭘 찍어?
남겨놔야 돼 다.
<laughs> 흑역사, 흑역사.
책임을 물어야 돼. 책임을. <laughs> 흑역사 책임을 물어야 돼.
목소리 들어가는 거 아니야, 근데?
뭐야? 뭐야? 썰이 뭐야? 아, 야, 아유 씨, 나갔어. 너무 썰이.
그러니까 아까 실수를 많이 하니까. 겨드랑이 소리는 진짜 편하게
편하게
이거 마지막이야, TMP 이거는?
아니야, 한 경기 더 있어요.
어.
예전은 다 한다고 하니까.
저분은 알고 알면서 얘기를
형님 이렇게. 어.
게임하는데 막
저분이 내가 듣기로는 그분이 맞다면 말 되게 많아요.
되게 많은 키 크고, 야, 너 왜 안 해? 뭐. 그래서
괜히 말리면 안 돼요.
아이씨.
와, 저런 서버는 이 해오름도 오랜만에 봐도 멋있긴 하다. 어? 지금 세컨 서브. 사람이 한결같아.
저희한테 딱 그러면 아, 이게 젊네 젊어 이런데 왜 이렇게 짧은 거죠? <laughs> 아,
헤어나왔어.
그런가 봐.
하다 만 서브 아니야? 와, 지금 임축이 넘어진 거 아니야?
<laughs> 맞아. 넘어졌다 일어났어.
아, 이거 좀 돌려줘야겠다. 이거. 남겨야 되니까.
그냥 줌해, 줌 땡겨 그냥.
1인 2작. 직행.
아, 여기 저기로 가네.
아, 요즘 그런 캠도 있다면서. 딱 사람 지정해놓으면 그 사람만 계속 쫓아다니면서 그 사람만
아, 모션 캠처럼
아,
찍어주는,
트래킹
그런 캠이.
누가 선전하던데 또?
어. 근데 그거를 테니스 칠 때 누가 갖고 와서 하는 거를 와이프가 봤댔는데 치다가 앞에 전이가 이제 있잖아. 전이를 또 맞춰서 전이를 쫓아가고 애가 정신을 못 차렸대.
아, 그러겠네.
아, 띵띵띵띵띵띵.
어, 왔다 갔다 하다가
다? 그때 요새도 막 책상 만들어. 막 테니스 스윙쇼 테니스 같아.
그냥 오늘 저녁에 갔다
막 하던데.
뭣도 맞추고
제일 있어가지고.
뭣도 맞추고
13만 원, 15만 원 되는
아, 15만 원이라고?
이거 됐죠?
와.
물어보면 알죠, 이거.
장난 아니다.
예전에 싼 거 세일해서 40% 50% 세일해서 9만 원이었는데.
그래?
어, 저번에 저기 텔레비전 나왔었는데.
백이랑 그 서브는 백 그거 해야지. 또 이렇게 쳤으니까 이거는 평균 하는 거 아니었어?
그래도
백은 몇번 쳤어도
4위?
아,
미안해.
아니 아니 아니.
아, 나가.
그 테이블 지금 우리가 어제 갑자기 계속 보셨는데
아니, 한 명만 더 해가지고.
갔다 오.
아, 살 것 같아 한번
화이팅!
이거 본선 가면 코트 옮길 수도 있어.
이런 사람 비싼 다른 데로. 이나 상상
방송 잘 가자마자 바로 할 수도 있어.
와! 와! 뭐야 이거? 바운드 이거 뭐야? 이거는 라이징 볼 쳐야 돼 진짜.
벽 타고 올라왔어야 돼.
이거는 교체가 안 돼.
아, 맞아. 네. 맞는 게 맞지. 네, 근데 거의
빨리빨리 집어넣어야지.
쏘아버리면 형보다 이만큼이 나오면 얼마나 좀
아니 지금 우리를 한 명 더 집어넣어.
그러니까 3경기 하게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우습게 보겠어. 원래
이렇게 되면 3경기를 이겨야 되는 거 아니야?
그렇죠.
아, 나이스!
아 올라온다 올라온다 이제. 병더러만 힘들어 보여.
아, 인정도 화끈하시네.
오히려 경기 되면은
어. 2호.
이어.
괜찮아, 역전 스코어야, 역전 스코어.
그런 형이.
지금까지 너 서브 받고 이렇게까지 하신 분이 없으셨는데.
알려드릴까요? 받는 방법 알려드릴까요? 저로 조금만 옮기시면 돼요.
아,
어.
근데 와이프 진짜 잘 뛴다.
아, 나 잠깐만. 아니,
말을 하면서 하고 있어.
코미디 하시니
끊을 생각이 없는 사람한테.
끊을 생각이 없는 분이죠. 재밌게 치네. 와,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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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오!
나이스.
<laughs> 나이스 나이스.
반칙을 해줘야 돼. 이런 거, 슬라이스 같은 거 해줘야 돼.
움직이게 해야 돼, 움직이게.
그래, 어. 또 나왔다.
자, 오, 러브.
그렇지. 나이스.
어, nice, nice.
좋아. 아우, 러브로 잡았어.
아, 이거 병더러 서브 타면 안 됐었네.
잘했어, 잘했어.
모른다. 이거 잡으면 몰라.
병더러 집중!
형, 이거 잡으면 몰라요.
이름 불러주겠다, 웃기니까. 병석!
<laughs>
병석 집중! 저 사람 여기 있네. 아미 입은 사람. 아미야. 어떻게 아미 알지? 검은색. 예전에 뭐 DI인가 어디 같이 갔다고 하던데?
우리랑?
그 사람. 가운데 그 모자 쓴 사람.
어.
그 뭐야 뭐
우리랑 같이 어디 갔다고?
DI나 뭐 C 사이드 뭐 이렇게 갔다던데.
어.
그 사람. 그러니까 예전에 한번 내가 평일에 병더러랑 도미니크랑 같이 칠 때 한 명 부족해서 구했더니 한 4, 5년 구했더니 자기가 뭐 관내대 한 10년 동안 좀 있다
아까비 잘 쳤는데.
아, 나 누군지 알아. 아, 그 사람 저 사람이야?
그런 것 같아. 너무 오랜만에 봐서 인사 못해. 그 사람은 관리 좀 잘 되고,
어, 맞아, 맞아. 깔끔하게 잘 치던데.
어. 이게 약간 스트로크 위주로 치는데 스트로크보다는
응, 맞아.
발리 위주로 하는.
예, 쿨하게 인정해.
바람이 안 불었어, 바람이. 바람이 안 불었어. <laughs> 바람 불어서 들어왔다 진짜.
매치인 것 같아.
2대5? 매치라 벌써?
어, 3-5, 5-3 매치.
끝났어?
파이팅!
어깨가 무겁습니다.
뭐야?